아유, 화면이 흔들리는 거 죄송합니다. 아유. 자, 이제 4번 문제를 가볼 건데, 이거 이 조정을 좀 해놔야겠다. 너무 흔들린다, 이거. 그치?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를 풀려고 할 때 딱 너 눈에 들어와야 되는 게 두 가지야. 아, 한 가지 정도? 그래, 뭐 한 가지라고 하자. t로 적분을 하는데 x라는 문제가 껴있어. 이거 보자마자 무의식으로 반응 쳐야 되는 단계를 보여줄게. 빨간색으로 쓰는 게, 저거 보자마자 무의식적으로 반응 쳐야 되는 거야. integral 둘로 나눕니다. 0부터 1까지 3x ft dt 더하기 0부터 1까지 tft dt. 그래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12x 제곱 더하기 2는 이제 묶어내자. 3x 같은 경우는 dt로 적분하는 거 안에는 미지수 상수 취급이니까 밖으로 나가서 6x 0부터 1까지 ft dt 더하기 2 0부터 1까지 tft dt. 2가 이렇게 분배가 되니까. 자, 그러면 실제로 보자마자 바로 여기서 이쪽 과정으로 와도 돼요. 암산이 된다면, 이 정도 암산이 된다면. 네, 자네는 조금 더 신중하게 해야 되니까 중간 과정을 한번 써준 겁니다. 중요한 거는 integral 안에 t와 관련이 없는 x라는 문자는 밖으로 빼내라. 여기까지 오면 일단 한숨 돌리는 거야. 뺐네. 후. 그 다음에는 또 바로 반응 나가야지. 몸이 반응하는 거야. 요걸 A, 요걸 B로 적고 fx식을 잡는 거죠. 6ax 더하기 2b. 그러나 여기서 한숨 돌리면 안 되고 마저 ab를 찾으러 가야 되죠. 0부터 1까지 ftdt가 a야. 근데 얘는 0부터 1까지 12t제곱 더하기 6at 플러스 2b dt가 될 거고, 똑같이 0부터 1까지 tft dt가 b니까 얘는 0부터 1까지 곱하면은 12t 3승 더하기 6at제곱 플러스 2bt dt, 요게 b다. 이런 식으로 ab에 대한 식을 잡아서 계산을 하셔야 돼요. 이게 쓰다가 보니까 화면이 흔들리는데 다음 문제에서부터 내가 좀 조정을 해볼게. 자, 그러면 얘는 a는 뭐냐? 아, 이거 암산 힘들다. 3 내려오니까 4t제곱인 4t 3승인데 4 플러스 3a 플러스 2b. 그래서 2a 더하기 2b는 마이너스 4 하나 나오고, 얘는 b는 3 2a 플러스 b. 아, 2a가 마이너스 3이 나오네. 얘가 마이너스 3, 얘는 마이너스 1. 아, a는 마이너스 2분의 3. 안 보이죠? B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와. 그거를 가지고 이 자리에 다시 넣어, 요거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은, 그치? Fx라는 식은 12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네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12 더하기 9 빼기 1이면 20이네. 20. 20 맞나? 다 확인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22 맞습니까? 맞네. 그치? 그러니까 얘도 뭐야? 얘는 딱 두 번 한숨 돌린다는 거지. 두 번. X 보이네? 한 호흡에 그냥 요거 딱 해서 X 있는 거 밖으로 빼고 integral 두 개로 나눠놓고, 나눠놨네? AB 잡히네? 그러면 AB 구하는 것까지 한 호흡에 또 그냥 무의식으로 치는 거야. 오케이? 중간에 계산 실수 없어야 되고, 이 문제가 자네한테 생각하게 하는 건 딱 두 개밖에 없는 거야. X 보여. X 빼. AB 잡네. 이해가 돼요? 이 문제를 수학을 잘 풀게 됐다라는 건 문제를 설계할 수 있다라는 건데, 4번 문제 보자마자 뭐야, X 빼고 둘이 나눠서 AB 찾아가지고 fx 찾으면 다 풀리네. 이렇게 말로 정리할 수 있으면은 계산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 실수만 안 하면 되는 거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큰 그림으로 풀이가 보여야 돼. 얘는 풀이가 딱 두 단계로 나누어져 있다라는 거야. 다음 문제에서 봅시다.